꾸하 GTA 업데이트를 전해드리는 꾸야꾸야입니다. 10월 3일부터 진행되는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삭제된 차량 중 할인하는 차량은 LS 자동차 모임의 시승 차량에서 코일 사이클론이 30% 할인합니다. 다음으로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는 바피드 GB200 차량이 30% 할인합니다. 그리고 남부 세난에서는 LCC 상투스 바이크, 그리고 체리엇 로메로 영구차와 D클래스 토네이도 랜로드 차량이 30%, 알바니 브리건과 러처 차량이 30% 할인합니다. 이어서 워스톡에서는 바피드 카라카라 차량이 30%, 듀바치 JB700W 차량이 50% 할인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및 기타 할인으로는 아레나 작업실의 구매와 renovation이 30% 할인하고 아레나 워 차량 및 개조 또한 30% 할인합니다. 의상에서는 아레나 워 의상이 30%, 녹색과 보라색 화상인 bodysuit가 무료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번 주 무기밴의 목록입니다. 이 중에서 RPG가 30% 할인하고 GTA 플러스 멤버는 그레네이드 런처가 30% 추가 할인합니다. 오늘부터 다음 주간 업데이트까지 폐차장 작업 차량이 페가시 토레로와 알바니 프랑켄스텐지 그리고 헤르메스 차량으로 변경되고 이 중에서 프랑켄스텐지는 작업 후 개인 소유가 가능합니다. 이번 주 달러 및 경험치 이벤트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으로는 아레나 워 시리즈가 3배로 진행되고 작업에서는 공중전화 암살과 대적 모드의 사형주 시리즈가 2배로 진행됩니다. 오늘부터 할로윈 마스크와 페이스 페인트, 경적 등 할로윈 콘텐츠가 돌아오고 로그인 시 검은 악마 염소 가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번 주에 아레나 워 시리즈를 2번 참가하면 10만 달러와 빨간 악마 염소 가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이벤트 내용 있으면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포디움의 이동수단은 베네팩터 슐락인 GT 차량이고 자동차 모임의 경품은 람바다티 노박 차량입니다. 경품은 LS 레이스에서 최종 1위를 1회 달성하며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시승 차량으로는 코일 사이클론과 피스터 811 그리고 베네팩터 펠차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시몬의 프리미엄 전시장에서는 헬리온과 데이먼 그리고 상투스와 로메로 연구차, 마지막으로 토네이도 랜로드 차량이 전시되어 있고 럭셔리 오토 전시장에서는 아스트로프 GZ와 터미너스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GTA 온라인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